안녕하세요. 배트플립입니다. 타임에 게임주 들고 나왔어요. 이번 주 오늘 뭐 화학주가 좀 눈에 보이긴 하긴 하는데 뭐 이번 화학주 사라고 했었으니까 다른 종목 뭐 화학주 한번 더 소개시켜 드리고 싶긴 하지만 조회수가 안 나와요. 그래서 게임주 들고 나왔어요. 게임주 한번 보시고 갈게요. 위메이드 맥스라고 상품인데 이 게임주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코인, 알트코인 뭐 어쩌고저쩌고 갖고 뭐 테마주 같긴 해요. 테마주 같은 느낌이 들어가긴 하는데 뭐 위메이드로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주봉 보시면 시장하고 똑같이 가지 않고 상승했던 모습이 보이시죠? 엄청나게 수급도 엄청나게 들어오고, 그리고 가격이 엄청 빠지면서 수급이 그렇게 빠진 건 없어요. 수급이 빠진 건 없어요. 이 수급을 전혀 소화 못하고 있어요. 전혀 소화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최근 모습이 좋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가격대 있잖아요. 이 가격대에서 지금 정확하게 복구를 했죠. 지금 하고 시장은 가격을 다지고 있다는 느낌인데 얘는 시장보다 가격이 조금 더 상승한 모습, 최근에 수급이 조금 들어왔던 모습, 저점에서 수급이 들어왔던 모습, 이 모습 좋은 모습이에요. 하고 가격대도 위에서 돌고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가격은 위에서 돌고 있어요. 이거 전혀 소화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 올려야겠죠. 이거 소화시키려면. 그래서 빠졌을 때도 가격이 빠진 기록은 없고, 일봉에서도 보시면 일봉에서도 똑같이 가다가 가다가 이 내려오시는 모습, 이렇게 내려오시는 모습에서 상승, 이 수급 한번 뻥 하고 이런 모습 들어왔던 거죠. 이런 수급이 한번 들어왔던 모습이고, 한 달, 두 달, 세 달 지금 가격 뛰어 만약에 스윙이라고 생각되면 가격이 지금 뛰어다니던 타이밍이 맞아요. 스윙이면 지금 가격이 뛰어다니는 모습이 맞는데 이게 그 전에 좋은 모습 보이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스윙이한 것보다는 이거는 중장기로 가져가야 했던 종목이었던 거죠. 그 전에 좋은 모습이 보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수급을 들어왔던 모습에 가격을 빠지면서 수급은 전혀 안 빠졌어요. 안 빠지다가 최근까지도 시장보다 좋은 모습은 보이진 않았어요. 근데 저번 주죠. 저번 주에 가격이 뻥 게 수급 들어오면서 뛰었죠. 수급 뛰어서 뻥 뛰었어요. 가격을 띄운 상태에서 가격을 지켜주었다 하고 금일도 가격을 지켜주는 모습이죠. 그러면 한 번만 찍고 가주면 감사하게 먹을만 하다 이거죠. 먹고 이 61선에서 팔아야 되지.
테마주잖아. 테마주는 거의 단타 가능성이 높아요. 단타. 만약에 이게 얘네가 뭐 지금 밀고 있는 코인이 잘 돼서 계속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근데 이런 테마주 같은 경우는 단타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확률 싸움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이런 저점 가격대에서 내가 잡아줄 수만 있다고 하면 5일선, 21선, 11선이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저점, 이런 저점, 그리고 이 전저점이 이 저점, 이 가격대에서 잡아줄 수 있다고 하면 먹고 갈만하죠. 먹고 이 61선은 팔아주는 거. 이렇게 가주는 모습. 단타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왜냐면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 올라갈 가능성의 확률보다는 여기서 팔아주는 먹을 가능성의 확률이 더 큰 거잖아요. 확률 큰 쪽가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 그냥 반 팔아, 이게 100주 샀으면 여기서 50주 팔아주고, 또 기다려보고 못 올라갈 것 같으면 다 팔고 나오고, 올라갈 것 같으면 내뚜고 50주 더 먹는 거고 보너스로 이렇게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을 가주시면 될 것 같고, 또 똑같이 위메이드 맥스도 같은 그림이 보여요. 위메이드 맥스라고도 같이 그런 그림이 보이니까 똑같이 시장에서 크게 올라갔다가 와서 여기서 가격을 안 떨궜던 모습 보이시죠? 쭉 가격을 안 떨궜어요. 안 떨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최근에 상승장으로 바뀌고 있는 모습, 수급은 중간중간에 중간중간에 돌았던 모습도 보이고, 그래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얘도 일봉으로 보셔도 이만큼 상승했던 수급이 들어왔던 모습에서 빠지더라도 가격은 떨구지도 않았잖아. 봐봐요. 가격은 안 떨고 있는 상태에서 또 수급이 한 번 더 들어와주고, 수급이 한 번 더 들어와주고 빠졌을 때도 이 가격대를 지켜줬죠. 가격대 지켜줬죠. 그리고 최근에 수급이 들어왔고 가격을 지켜주는 모습에 수급은 전혀 안 빠지고 있어요. 안 빠지고 있어서 한 번만 찍고 가주면 감사하다 이거죠. 아니면 여기서 사주고 추가 매수 이런 식으로 가도 돼, 이거는. 지금 이 가격대에서 지키려고 하잖아요. 11선 올라오고 5일선, 61선 다 겹치려고 하잖아. 그러면 이 정도 가격대에 한번 사줘. 사주고 올라가면 그런 전고점에서 1차 매도 해주는 거야. 이렇게 팔아주는 모습도 괜찮아. 근데 만약에 이걸 하다고 이게 떨어져요. 근데 수급이 안 빠져. 그러면 이런 선에서 2차 매수 하는 거지. 2차 매수. 그러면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 내가 여기서 전고점에 여기서 팔면 되잖아. 여기서 샀어. 여기서 샀어. 그럼 내 평단가 여기로 바뀌잖아요. 그럼 여기서 팔아주면 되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아. 위메이드라고 이렇게 한번 잡아주고 하는 모습. 이런 모습 괜찮아요. 얘 똑같이 수급, 수급, 수급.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한 종목이에요. 한 종목을 소개시켜야 되는 것 같은데 위메이드랑 위메이드 맥스랑 같은 회사니까 그림도 같이 움직이는, 그림도 비슷하게 움직이는 모습이고, 그래서 이렇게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이드랑 맥스. 근데 맥스가 더 그림이 더 예뻐 보이긴 하네. 왜냐면 메이드는 가격이 계속 떨어질 때 메이드 맥스는 가격을 지켜줬잖아. 그 중간중간에 힘 있는 모습도 메이드는 보였고, 맥스는 메이드는 계속 떨어졌잖아, 일봉에서도. 그러니까 위메이드 맥스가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해요, 그림상은. 근데 거기서 거기야. 같은 회사니까 같이 올라가고 같이 죽고 하는 모습인데 위메이드 맥스를 조금 더 추천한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금일 또 한 가지 더 할까? 근데 내가 하고 싶은 건 화학주긴 한데, 화학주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에스케이씨나 에스케이나, 에스케이도 좀 눈에 띄게 들어오긴 하긴 하는데, 근데 에스케이씨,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내가 했었고, 에스케이 한번 잡아주고 가실까요? 그러긴 그냥 우선적으로 화학주로 좀 갖고 가실게요. 에스케이 관련주가 좀 눈에 엄청나게, 에스케이 관련주가 엄청나게 눈에 들어오긴 하는데, 에스케이 관련주, 에스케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에스케이씨, 에스케이 하이닉스 엄청나게 눈에 들어오긴 해요. 들어오긴 하는데 조회수가 1도 안 나오니까 위메이드로 마무리할게요. 위메이드 맥스가 조금 더 있어 보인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